자, 고프로 박스부터 개봉기 시작합니다. 고프로 나인이고요. 제가 산 거는 고프로 나인이고요. 요런 박스에 유엔 삼팔팔 삼사팔일 이라고 배터리라고 위험함이라고 써있는데요. 이런 박스에 왔습니다. 저는 박스 열어보면은 제가 미리 칼로 이 부분까지만 열었고요. 열어보면은 종이가 들어있네요. 종이에 무엇이 써있나 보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완충제인 것 같고요. 영롱한 고프로가 이 속에 들어있네요. 제가 산 거는 고프로 나인 번들 킷이랑 배터리 차지를 해야 되잖아요. 배터리 차저랑 배터리가 하나 들어있는 것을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 자, 우선 배터리는 나중에 보고 고프로 나인을 먼저 개봉했습니다. 이렇게 비가 와도 젖지 않게 비닐에 싸서 오네요. 자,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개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잠시만. 개봉기에는 요런 요런 장갑을 껴줘야죠. 자, 수술 장갑 완료. 우와. 전 고프로 처음 사보는데요. 여기 스페셜 번들이라고 써있네요. 여기 클립이랑 에스디 카드랑 여기에 부력봉이랑 추가 배터리가 있다고 써있는 것 같습니다. 보면은 기본적인 고프로 사양이 써있고, 음, 요거는 무슨 폰? 맞네요. 폰 맞네요. <laughs> 네, 여기에 요거 샀습니다. 네, 열어보겠는데 뜯는 곳이 여기 있네요. 이곳을 뜯어줍니다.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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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었고, 음, 느낌은, 느낌은 좋아요. 장갑을 껴서 느낌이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음, 질감은 좋아요. 제 한 뼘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영롱한 고프로 나인 번들 패키지 special kit special bundle 열어보겠습니다. 자크도 굉장히 잘 열리네요.
이렇게 열면은 안에 고프로 뭐 고프로 붙이는 거, 나사, 여기에 고프로 클립, 여기에 부력봉인 것 같네요. 자, 배터리도 여분 한 개에다가 오리지널 한 개, 추가로 두 개가 들어있고 안에는 음, C타입 선이 들어있네요. 일단 위에 또 이곳에 에스디카드 삼십이 기가 삼산 샌디스크 익스트림이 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림으로 어떻게 사용하라고 설명이 써 있는 것 같네요. 안에, 안에 뭐 열 수가 있으려나? 네, 여기 전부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고프로 스티커 어떻게 사용하는지 등이 써 있습니다. 이거는 가고. 자, 자, 먼저 제일 큰 부력봉. 아, 요 칸막이는 박스 종이 재질로 되어 있네요. 이게 칸막이가 계속 쓸 수 있게 종이 재질이 아니라 이런, 이런 박스 재질로 좀 더 튼튼한 걸로 왔으면은 계속 쓸 수 있었을 텐데 여기에 조금 한 가지 아쉽습니다. 네, 박스가 종이 재질입니다. 종이 재질. 계속 쓰면은 부셔질 것 같아요. 부셔질 것 같습니다. 이건 부력봉이고 뭐 제가 특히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워터파크를 잘 가지도 않고 여름도 끝났고 간다면 한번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가. 사실은 제가 요 클립 때문에, 클립 때문에 번들 패키지를 구매했는데요. 네, 인터넷에서도 다른 고프로 메이커가 아닌 다른 중국산 제품들, 고프로 아마도 중국산이겠지만 다른 그 중국산 제품, 제품들에서는 이런 이 자석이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자석으로 여기저기 붙여보고 다양한 화각을 만들어보고 싶어서, 화각이라고 해야 되나? 각도를 만들어보고 싶어서 요거를 샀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돌아가요. 들어간, 아, 매우 스무스합니다. 이거 좀 더 빡빡하게 고정할 수 있나?
안됩니다. 네, 이게 안에는 고무로 되어 있고요. 음, 적당히 강력한 것 같습니다. 네, 너도 가. 그 다음에 뭐 유에스비 C 타입 너도 가. 배터리 두 개. 배터리가 더 커졌다고 하는데 저는 이번에 처음 산 고프로라서 제 눈에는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끼는 거, 끼는 거, 이걸 뭐라고 하더라? 끼는 거, 끼는 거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있는데 음, 네, 높이가 다르네요. 높이가 달라서 조금 각도 조절이 용이할 것 같습니다. 딱히 이렇게 움직이진 않아요. 너도 가. 그 다음에 여기 쓰리엠 테이프가, 양면 테이프가 붙여있는 고정하는 거. 음, 여기 보니까 아까 보니까 여기 헬멧에 고정하고 써 있어요. 헬멧. 요거를 헬멧에 쭉 고정해서 쓰면 되겠는데 아마 저는 헬멧이 없으니까 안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거랑 아까 고정하는 거 두 개 있으니까 두 개 왔으니까 나사도 두 개. 나사는 두 개가 똑같습니다. 네, 같아요. 너도 가. 너도 가. 그리고 어? 고프로를 열기 전에 음, 뭐 고프로 구독하라고 왔네요. 네, 고프로가 좋다고 합니다. 여기 설명서 왔네요. 설명서가 다양한 언어로 돼 있고 여기 내려가 보면은 한국어도 있습니다. 한국어 보이시죠? 한국어도 있습니다. 한국어. 한국어를 한국어 뒤에서 두 번째, 뒤에서 두 번째, 일본어, 어, 한국어, 한국어 설명서가 있습니다. 뭐 뭐라고 주의사항 엄청 많네요. 주의사항이 엄청 많아요. 주의사항 말고는 없다. 없어요. 주의사항입니다, 그냥. 네. 아직 제대로 안 읽어봤어요. 그리고 아직이 아니라 안 읽어볼 거예요, 아마. 그리고 대망의 고프로 본체를 본체를 열었습니다. 네.
이런 테이프가 붙여 있고요. 여기도 테이프 붙여 있고 여기도 테이프가 붙여 있습니다. 자, 옆에 들어있는 테이프부터 떼보겠습니다. 네, 여기 잘 작동하는지 열어보고 괜시리 음, 저는 몰라요. 처음, 고프로 처음 사보는 거예요. 이게 정상 아니면 말해주세요. 그리고 이거, 아, 요거 마이크래요. 요거 마이크라고 리뷰에서 봤어요. 그리고 전원 버튼 제대로 있고, 그 다음에 음, 이게 아마도 아마도 이게 아마도 배터리랑 에스디 카드 넣는 것은 조금 빡빡합니다. 네, 다시 한번. 오씨, 음. 요거를 조금 세게 당겨야 돼요. 당기고, 당기면 그냥 저도 열어지네요. 요거를 밑으로 내려. 내리면은 저도 열려져. 열려지면은 이 안에 배터리 넣고, 배터리 이 안에 넣고, 여기다가 에스디 카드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를 눌러. 누르면 딱 소리가 나면서 닫히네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아, 렌즈 제일 중요하니까. 이번에 고프로의, 네, 이것 때문에 샀어. 고프로의 앞, 앞면 디스플레이가 생겼어요. 내 얼굴 보면서 찍을 수 있는데 내 얼굴 보고 싶진 않아요. 음, 그래도 일단 네, 영롱합니다. 영롱합니다. 그리고 네, 세팅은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고프로 구. 와, 세팅은 나중에 해줄게요. 다시 꺼. 와, 소리 크네요. 삐삐삐삐. 이거 소리가 꽤나 크네. 이거 조금 음습하고 싶어요. 그리고 배터리가 두 개나 있는데 이거를 차지를 해야 되잖아요. 차지하려고 배터리 차저 샀어요. 근데 차저 사니까 배터리도 하나 더 주대요. 그래서 샀어요. 이게 고프로를 이번에 뭐지? 구, 구독을 육만 원 정도 주고 하면은 액세서리가 삼십 퍼센트인가? 할인이 돼요. 그래서 샀어요. 아니었으면은 아마 딴 서드 파티 샀을 거예요. 네, 열었어요. 또 고프로 어? 구 맞겠지? 자, 크기 비교할게요. 잘못 쓰면 큰일 나니까. 어, 크기 같아요. 다행이에요. 네.
저는 배터리가 작아요. 배터리가 작아. 사람들이 커졌다고 하는데 전 거를 저는 모르니까 작아. 어, 고프로 배터리 차지도 작아. 되게 작아. 내 손이 되게 작은데 이것도 작아. 이번에 여행 갈 건데 이거 들고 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빼서 여기다가 톡 끼면은 음, 이런 느낌이에요. 컴팩트하죠? 되게 작아. 생각보다 더 작아. 음. 저는 고프로 처음 사요. 그래서 그런지 작아요. 여기 또 유에스비 C 타입 하나 들어있고요. 여기 꽂아서 어디 유에스비다가 꽂으면 되겠죠? 네. 어쨌든 좋아요. 난 좋은 것 같아. 일단 되게 굉장히 만족이야. 또 가. 이거는 이렇게 꽂으래요. 가. 고프로 이것도 한국어 있어요. 한국어 있어요. 네. 자, 뒤에서 두 번째. 뭐가 막 써있는데 주의사항이에요. 네, 주의사항이에요. 자, 이렇게 오늘은 고프로, 고프로 보여주시면서 해야지. 고프로 나인 언박싱, 에, 스페셜 번들과 배터리, 차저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뭐 영상 뭐 한두 개밖에 안 올렸지만 초보 유튜버인데, 유튜버라고 하게 되겠죠? 그냥 취미로 기록하는 건데 앞으로 제 거의 모든 동영상은 이 고프로로 찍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일단 지금 일본에 살고 있고요. 그래서 찍는 동영상 대부분이 일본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저는 자연경관을 좀 좋아해서 자연경관을 좀 많이 찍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볼 생각입니다. 뭐 제 생활 관련해서도 이쁜 곳 있으면 찍어서 올리던가 할게요. 또 뭐 또 일본에서 간접적으로 경험하고 싶다, 일본에서 어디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한번 갈 수 있는 거리면은 갔다 오던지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리뷰를 언박싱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Gos life였습니다. 바이.